그 구미에서 열렸던 집회에 참여하신 동지분들, 또 집회에 참여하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지만 각 지역에서 서명대를 펼쳐주신 분들 모두께 감사드립니다. 문재인 정권의 실정 또는 어떤 고의적인 사보타주들은 그냥 일상이 된 것 같습니다. 뉴스를 펼치면 요새 뭐 이제 월성 1호기 감사원 경제성 조작 관련 문제들이 뉴스를 차지하고 있고, 또 그 전에는 추미애 관련 문제가 있었고, 또 그 전에는 조국이 있었고, 울산 선거 부정 사건이 있었고, 그런 수많은 사건들을 대하는 우리의 자세들이 항상 엔터테인먼트 같은 느낌이 좀 많이 듭니다. 요새는 한번 확 할 때 와라라 했다가 또다시 또 타픽이 바뀌면은 또 그거 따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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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우리가 진정 해야 되는 일들, 그리고 가슴속에 잊지 말아야 할 일들을 우파의 마음속에서 사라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김무성, 유승민 같은 사람들, 그리고 침묵하고 있는 대구 경북의 정치인들, 이들이 왜 그러겠습니까? 사람들은 먹잇감을 주면 그 먹잇감을 쫓아가는데 정신이 없어서 우리가 우파에서 가장 먼저 해결해야 될 시급한 문제인 박근혜 대통령님의 무죄 석방, 탄핵 무효를 한물 간 스토리로 생각을 하는 겁니다. 저희가 박근혜 대통령님이 처음 탄핵되실 때는 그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광화문을 메우고 버스가 지방에서 영주 같은 작은 소도시에서도 버스가 4대 5대씩 올라가던 게 불과 3년 전입니다. 그 3년이 지나고 나서 이제는 박근혜 대통령님을 얘기를 하면 혹시나 철지난 사람들이 될까, 아니면 극우 세력으로 몰릴까 두려워하면서 모두들 이야기를 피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더 당당하게 박근혜 대통령님의 억울함을 풀어야 된다. 박근혜 대통령님의 탄핵은 대한민국 체제에 대한 부정이다라는 것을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보수 우파 국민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이 바로 반공민주주의 이념 전쟁을 해야 될 때입니다. 혹시나 반공이 오래된 느낌이 든다 또는 상대편에게 틀딱의 느낌이 준다고 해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체제를 무너뜨리고 있는 이 시점에 우리가 강력한 이념, 그리고 그 이념을 실천했던 강력한 지도자가 있지 않습니까? 박정희 대통령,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님. 이 두 분이 결국은 대한민국이 존속하는 한은 대한민국 국민들의 가슴 속에서 남아있을 겁니다. 우리는 그 확신을 가지고 끝까지 신념을 가지고 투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좀 전에 이제 원전 문제가 이야기가 나와서 잠깐 말씀을 드리자면은, 결국 원전 문제를 안전성 문제로 처리를 하기에는 굉장히 부담감이 사실은 많았던 거죠. 우리나라에서 실제로 사고가 난 적도 없었고, 일본과는 다르게 우리나라는 지층 구조가 다르기 때문에 그런 쓰나미가 몰려오면서 여기가 순식간에 셧다운이 되는 이런 일들, 그러니까 인적인 물론 실수이긴 하지만 그 휴먼 에러가 작동을 할 수 있는 과정들이 굉장히 적습니다. 우리나라 원전 같은 경우에는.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급하게 원전을 중단을 시켜야겠고, 문재인 씨가 얘기를 해서 중단을 시켜야겠는데, 안정성 문제로 가면은 공전을 할 것 같으니까 차선책으로 선택을 했던 것이 경제 문제입니다. 그러다 보니 말도 안 되게 경제성을 한 2천억짜리 이익이 난다는 거를 300억 아래로 내려버리는 만행을 저지르게 됐죠. 그렇게 하면은 이 세상에 완벽한 발전이 어디 있습니까? 원자력은 우리가 완벽해서 쓰는 에너지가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은 폐기물 처리도 굉장히 어렵죠. 물론 이제 폐기물 처리도 우리나라가 북한과의 대치 상황이 있기 때문에 그 원자력의 폐기물 처리 과정을 미국에서 이제 인정을 안 해주는 그런 측면도 또 있습니다. 만약에 이게 미국에서 이제 재처리 과정을 허락을 해준다면은 지금 폐기물의 기본적으로 한 100분의 1 정도로 크기가 줄어들게 됩니다. 아주 작은 컨테이너 통에 그냥 집어넣고 폐기물을 집어넣고 밀봉을 하면 그냥 끝인 겁니다. 그거는 지진이 일어나던 태풍이 불던 쓰나미가 오던 혹시나 사고가 나도 그냥 통이 그냥 가라앉아 버리는 걸로 끝나는 거거든요. 결국은 우리가 에너지를 생각을 할 때 원자력은 어쩔 수 없이 쓰는 인류가 선택할 수 있는 그냥 좋은 에너지라는 게 현 시점에 원자력을 바라보는 자세입니다.
지금도 두산중공업을 비롯해서 많은 국내 기업들이 핵융합 발전에 대해서 목표를 두고 하고 있습니다. 핵융합 발전은 결국 사고가 나도 삼중수소밖에 발생을 안 하기 때문에 희석이 돼서 환경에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도 않고 굉장히 작은 에너지로 큰 폭발력을 내면서 강한 그리고 꾸준한 에너지를 공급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얼마 전에 본 기사로는 한 6분 정도를 터빈을 돌릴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것을 이제 1시간, 2시간 이렇게까지만 돌아가게 되면은 그게 상용화의 가장 큰 바탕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전까지는 그래도 기저 에너지로 원자력을 깔고 태양광이나 이런 것들은 각종 집들 이런 곳에서 소규모로 활용을 하면서 기저 에너지의 그런, 그러니까 국가 기간 파이프라인을 건드리면 안 되는 겁니다. 이런 재생에너지들, 그러니까 꾸준하게 에너지를 발전을 할 수 없는 에너지들이 메인스트림으로 가게 되면, 예를 들면 20%, 30%의 국가 기간 에너지를 가게 되면은 이 에너지들이 불안정하기 때문에 전력이 굉장히 화석 에너지들, 그러니까 LPG라든지 석탄 에너지를 발전하는 것들, 심지어는 원자력 에너지의 균질성까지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문재인 정권은 그냥 무조건 태양광이 답이다 이런 식으로 해서 각자 자기네들 그 중국에서 수입한 원자료들을 가지고 각자 장사하기에 바쁜데, 그래도 에너지는 큰 덩어리, 큰 에너지가 중심이 돼서 나머지가 보조하는 역할을 해야 이게 국가가 관리하는 제대로 된 에너지 정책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이상입니다.